여러분, 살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나를 만만하게 보고 선을 넘는 사람들 때문에 마음고생을 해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런 상황을 겪을 때마다 내가 뭘 잘못했나? 왜 나한테만 이러는 걸까? 하면서 스스로를 자책하기도 하고 때로는 너무 화가 나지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몰라 참고 넘어가는 경우도 많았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무례한 사람들의 행동에 휘둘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소중한 마음과 자존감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대처법들을 함께 이야기 나누려 합니다. 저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위로와 큰 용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가 함께 이 어려운 상황을 지혜롭게 헤쳐나갈 수 있도록 깊이 있는 통찰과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테니 잠시 모든 번잡함을 내려놓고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첫째, 상대방의 무례함이 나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고 심리적 방어선을 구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례한 사람들의 행동은 종종 그들 자신의 불안감, 낮은 자존감 또는 깊은 결핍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그들의 무례함 때문에 여러분의 소중한 가치가 훼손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그 자체로 충분히 가치 있고 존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마치 거친 폭풍우가 몰아쳐도 뿌리 깊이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나무처럼 외부의 거친 말과 행동에도 여러분의 내면을 평온하게 지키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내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의 문제야라고 단단히 되뇌며 그들의 부정적인 에너지가 여러분에게 도달하지 못하도록 심리적인 거리를 두는 것이 중요해요. 이렇게 되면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줄이고 더 객관적이고 이성적인 시선으로 상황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이 강조했듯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타인의 행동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오직 우리의 내면과 반응만을 통제함으로써 흔들림 없는 평화와 고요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가치는 오직 우리 스스로가 부여하는 것이며 다른 사람의 경솔한 행동이나 무지한 말 한마디로 인해 좌우되거나 상처받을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자존감을 지키는 것이 모든 대처의 첫걸음입니다. 둘째, 모든 무례함에 일일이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는 침착함과 우아함이 필요합니다. 무례한 사람들은 우리가 감정적으로 격앙되거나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것을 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의 도발에 쉽게 넘어가지 않고 침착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치 완벽한 방수 코트를 입은 것처럼 그들의 부정적인 에너지가 여러분에게 스며들지 못하게 단호하게 막아내는 것이죠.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한 발짝 물러서서 상황을 관찰하고 나에게 가장 유리하고 품격 있는 방법을 생각해보는 여유를 가지세요. 이 침착함이 불필요한 갈등을 증폭시키지 않고 여러분을 보호하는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마치 거대한 태풍의 한가운데 있는 태풍의 눈처럼 외부의 거칠고 몰아치는 바람과 파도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우리의 내면의 평화와 고요함을 유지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의 무례하고 자극적인 말에 동요하거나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고 철저히 감정적인 수신거부 태세를 통해 그들의 부정적인 에너지가 우리에게 도달하지 못하도록 단호하게 막아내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최소화하고 모든 상황을 보다 이성적이고 객관적인 관점에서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순간적인 분노나 깊은 좌절감에 휩쓸려 충동적인 결정을 내리기보다 한 발짝 뒤로 물러나 전체적인 상황의 흐름과 본질을 조망할 수 있는 정신적인 여유와 지혜를 갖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의 감정을 통제하고 상황을 주도하는 강력한 힘이 됩니다. 셋째, 때로는 무시하고 회피하는 것이 가장 현명하고 효과적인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모든 무례한 행동에 대해 우리가 정면으로 맞서 싸우거나 불필요하게 에너지를 소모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만약 상대방이 상식적인 대화나 합리적인 소통이 불가능한 사람이거나 그들의 무례함과 비상식적인 행동이 반복적이고 악의적인 의도를 가지고 행해지는 것이라면 그들을 의도적으로 무시하고 그들과의 상호작용 자체를 피하는 것이 우리 자신을 보호하고 우리의 소중한 에너지를 보존하는 최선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대화와 상호 존중이 통하지 않는 상대에게 우리의 귀한 시간과 에너지를 쏟는 것은 마치 아무런 반응 없는 벽에 대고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좋은 말을 해주고 아무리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설명을 해주어도 그들은 우리의 말을 경청하거나 이해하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더 큰 피로감과 좌절감, 그리고 깊은 허무함만 우리에게 안겨줄 뿐이죠. 그럴 때에는 과감하게 그들을 우리의 시야에서 지우고 그들과의 물리적, 정신적 거리를 두는 것이 진정으로 현명한 선택입니다.
그들의 부정적인 기운과 에너지가 우리에게 전염되거나 우리의 평온을 깨뜨리지 않도록 스스로를 철저히 격리하고 보호하는 강력한 방어막을 치는 것이죠. 모든 싸움이나 논쟁에 우리가 직접 참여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어떤 종류의 전투는 아예 피하는 것이 곧 승리이며 우리의 정신 건강을 위한 가장 전략적인 선택이 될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온라인에서의 무례함, 예를 들어 악성 댓글이나 메시지에는 무시, 차단, 신고가 가장 효과적인 대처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는 무례한 사람과의 거리를 확보하고 만남의 횟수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명확하고 확고한 경계를 설정하고 이를 단호하고 침착하게 표현해야 합니다. 무례한 사람들은 종종 타인의 경계가 어디까지인지 시험하려 들고 만약 그 경계가 모호하거나 약해 보이면 더욱 깊숙이 침범하려 합니다. 우리의 개인적인 공간과 시간, 그리고 우리의 소중한 정신적 안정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명확하고 흔들리지 않는 선을 긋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상대방이 우리의 경계를 넘어섰을 때 우리는 그것을 절대 방치하거나 묵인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하시는 말씀이나 행동은 저에게 매우 불쾌감과 불편함을 줍니다. 죄송하지만 그렇게 말씀하시거나 행동하시는 것은 제가 개인적으로 받아들이기 매우 어렵습니다와 같이 자신의 감정과 불편함을 솔직하고 명확하게 그리고 구체적으로 전달해야 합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감정적으로 격앙되거나 흥분하지 않고 침착하지만 매우 단호하고 흔들림 없는 어조와 태도로 자신의 의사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불쾌감이나 침해를 느꼈을 때 죄책감 없이 자신의 정당한 감정을 표현하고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은 우리의 마땅한 권리입니다. 만약 상대방이 우리의 명확한 경계를 존중하지 않거나 반복적으로 침해하려 한다면 우리는 그 관계 자체를 근본적으로 재고하거나 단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스스로의 존엄성을 지키고 우리의 마음을 보호하는 것은 모든 건강한 인간관계의 가장 기본적인 토대이며 이를 지키지 못하는 관계는 결코 우리에게 이롭거나 건강할 수 없습니다. 타인에게 좋은 사람으로 보이고 싶은 마음이나 괜한 죄책감을 잠시 접어두고 우리의 마음과 에너지를 보호하고 우리의 가치를 지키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자기 사랑의 시작입니다. 다섯째, 긍정적인 대화 모델을 제시하는 동시에 때로는 책임지는 분노를 현명하게 표출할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무례한 사람들에게 똑같이 무례하거나 공격적으로 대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예의 바르고 존중하는 언행으로 먼저 대화의 분위기를 이끌어가며 긍정적인 본보기를 보이는 것이 때로는 훨씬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성숙하고 품격 있는 태도를 보여줌으로써 상대방이 스스로 자신의 경솔한 행동을 되돌아보고 반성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상대방의 무례함이 도를 넘거나 우리의 인격과 존엄성을 심각하게 침해하는 수준이라면 단순히 참기만 하기보다는 적절한 방식으로 분노를 표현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책임지는 분노입니다. 무조건적으로 감정을 폭발시키거나 격한 어조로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왜 우리가 화가 나는지, 상대방의 어떤 구체적인 행동이 문제의 본질인지 명확하게 지적하며 분노를 표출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저를 대놓고 무시하는 듯한 발언을 할 때마다 저는 매우 불쾌하고 모욕감을 느낍니다. 앞으로는 그런 식으로 저를 대하지 말아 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이 관계를 지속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와 같이 상대방의 구체적인 행동과 그로 인해 우리가 느끼는 감정, 그리고 앞으로의 명확한 요구사항을 침착하지만 단호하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정당하고 합법적인 방어이며 상대방에게 자신의 무책임한 행동이 어떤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 정확하게 인지시키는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감정을 억누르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감정을 책임감 있게 표현하는 것은 우리의 정신 건강과 관계의 균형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또한 무례한 농담에는 웃어주지 않고 의미를 설명해달라고 요청하여 문제가 되는 발언임을 상대방에게 인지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부적절한 논리를 되돌려주거나 역지사지를 통해 자신의 행동이 객관적으로 얼마나 부적절한지 깨닫게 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여섯째, 주변 사람들의 적극적인 지지를 구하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 혼자서 모든 것을 묵묵히 감당하려 하거나 스스로 모든 짐을 짊어지려 하지 마세요. 신뢰할 수 있는 친구, 가족, 동료들에게 자신의 상황과 어려움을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감정적인 지지와 격려를 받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큰 위로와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타인의 객관적이고 냉철한 시선이나 조언이 복잡하게 얽힌 문제의 실마리를 푸는데 결정적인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례한 사람과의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너무 심각해서 우리의 일상생활에 심각한 지장을 주거나 정신적으로 극심한 고통과 압박감을 안겨준다면 결코 주저하지 말고 상담이나 심리치료 전문가의 전문적인 도움을 받는 것을 진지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우리에게 객관적인 조언과 함께 상처받은 감정을 치유하고 정신적인 회복을 위한 실질적이고 체계적인 방법을 제시해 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소중한 정신 건강을 지키고 보호하는 것은 그 어떤 일보다도 가장 중요한 일이며 그 일을 위해 외부의 전문적인 도움을 받는 것은 결코 나약함의 표현이 아니라 오히려 스스로를 사랑하고 현명하게 대처하는 용기 있는 선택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돌볼 의무가 있습니다. 일곱째, 무례한 행동의 이면에 숨겨진 상대방의 심리를 이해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종종 무례한 사람들은 스스로의 낮은 자존감, 불안감 또는 열등감을 감추기 위해 타인을 깎아내리거나 공격적인 태도를 취하기도 합니다. 그들의 무례함은 당신 때문이 아니라 그들 자신의 내면적인 문제에서 비롯된 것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이해는 상대방의 행동에 대한 개인적인 감정을 줄이고 더 객관적인 시각으로 상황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들의 행동이 우리에게 향하는 개인적인 공격이 아니라 그들 스스로의 상처와 불안정함에 대한 투사일 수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우리는 그들의 행동에 감정적으로 덜 반응하게 되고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불필요하게 당신의 외모나 능력을 비하한다면 그것은 당신의 가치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 스스로가 자신의 외모나 능력에 대한 불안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심리적 통찰은 우리가 무례함에 더욱 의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정신적인 여유를 제공하며 그들의 부정적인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지 않도록 돕습니다. 그들의 행동을 개인적인 공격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그들의 결핍을 반영하는 거울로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감정적으로 동요하지 않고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관점의 변화는 우리 내면의 평화를 지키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여덟째, 삼 단계 대화법과 프레임 전환을 활용하여 상황을 주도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세몬 작가가 제시한 함부로 말하는 사람과 대화하는 법에서처럼 우리는 우리의 대화 프레임을 설정하고 상대방의 오류를 지적하는 효과적인 대화 기술을 익힐 수 있습니다. 삼 단계 대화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상대방의 무례한 발언을 정확히 반복합니다. 예를 들어, 지금 제 옷차림이 이상하다고 말씀하신 건가요? 와 같이 말이죠. 이 질문을 통해 상대방은 자신의 발언을 다시 한번 듣게 되고 그 의미를 되짚어 볼 기회를 갖게 됩니다. 둘째, 그 발언이 자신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솔직하게 표현합니다. 그 말을 들으니 기분이 매우 불쾌하고 모욕감을 느낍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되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공격하는 말투는 피하는 것입니다. 담담하지만 단호하게 자신의 감정을 전달해야 합니다. 셋째, 앞으로 어떻게 해주기를 바라는지 명확하게 요청합니다. 앞으로는 제 옷차림에 대해 그런 식으로 말씀하지 말아주십시오. 이처럼 침착하게 상대방의 발언을 되돌려주고 그로 인한 자신의 감정을 전달하며 명확한 행동 요청을 하는 것은 상대방에게 자신의 행동이 가져온 부정적인 결과를 인지시키고 더 이상 선을 넘지 못하게 하는 효과적인 방법이 됩니다. 또한 대화의 프레임을 내가 유리한 쪽으로 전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상대방이 무례한 발언으로 공격해올 때 그들의 프레임에 갇히지 않고 그 말씀은 제게 어떤 의도로 하신 건가요? 와 같이 질문하여 상대방에게 자신의 발언에 대한 설명을 요구하고 대화의 주도권을 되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들은 우리가 수동적인 피해자가 아닌 적극적으로 상황을 통제하고 주도하는 주체적인 존재임을 스스로에게 그리고 상대방에게 각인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당신의 질문은 상대방에게 생각할 시간을 주며 그들의 무례한 발언에 대한 책임을 묻는 강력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아홉째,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는 지혜를 되새기며 장기적인 관점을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 무례한 사람과의 갈등이나 불쾌한 상황은 우리의 삶의 한 부분일 뿐 전체를 정의하지 않습니다. 모든 어려움은 결국 지나가기 마련이며 우리는 그 과정에서 더 강해지고 현명해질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감정에 매몰되기보다는 이러한 경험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배우고 성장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세요. 어쩌면 그 무례한 사람은 우리의 인내심을 시험하고 우리의 경계를 명확히 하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인생의 스승일지도 모릅니다. 물론 그 과정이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모든 경험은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듭니다.
또한 모든 관계에 에너지를 쏟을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무례하고 독이 되는 관계에 매달리기보다는 우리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우리의 성장을 돕는 사람들과의 관계에 집중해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결국 어떤 사람이 우리 곁에 남을지는 명확해질 것입니다. 무례한 사람들에게 낭비할 시간이 있다면 그 시간에 자기 자신을 돌보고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며 자신의 꿈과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데 투자하는 것이 훨씬 더 가치 있고 현명한 선택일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너무나 소중하며 그 소중한 시간을 부정적인 에너지로 채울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이러한 장기적인 관점은 우리가 현재의 어려움에 압도되지 않고 더 큰 그림을 보며 평정심을 유지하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모든 인간관계에서 얻는 배움은 우리를 더욱 성숙하게 만들고 미래의 어려움을 헤쳐나갈 지혜로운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열 번째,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자기 자신을 향한 깊은 사랑과 존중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모든 대처법의 근간에는 바로 이 자기애가 존재합니다. 나의 가치를 내가 먼저 인정하고 존중할 때 타인의 어떤 무례함도 우리의 핵심을 흔들 수 없습니다. 스스로가 사랑받을 자격이 있고 존중받을 가치가 있는 존재임을 매 순간 되새겨야 합니다. 거울을 보며 나는 소중한 존재야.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해라고 말해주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좋습니다. 자기 자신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하며 이 관계가 건강해야 외부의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내면의 힘이 생깁니다. 무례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벗어나 자신의 마음을 돌보고 좋아하는 활동에 몰두하며 자신만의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에게 투자하는 시간은 결코 낭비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우리를 회복시키고 다시금 일어설 힘을 주는 가장 강력한 원동력입니다. 자신의 마음을 알아주고 자신의 감정을 헤아려주며 스스로에게 친절해지는 연습을 꾸준히 해보세요. 이러한 자기 사랑은 우리가 타인의 무례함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가장 강력하고 효과적인 방패가 되어줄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스스로의 편에 서서 자신을 지지하고 응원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우리는 충분히 가치 있고 충분히 존중받을 자격이 있는 존재입니다. 여러분의 내면의 힘을 믿고 굳건히 나아가세요. 만만하게 보이지 않기 위해 스스로의 외형을 가꾸고 개인적인 가치관을 확립하여 당당하게 표현하는 것도 자신을 지키는 중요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먼저 사랑하고 존중할 때 비로소 진정한 평화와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관계를 맺게 됩니다. 그 중에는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행복을 더해주는 소중한 인연들도 있지만 불행히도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상처를 주며 심지어 우리의 에너지를 고갈시키는 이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더 이상 그들의 부정적인 그림자 속에 갇혀 살거나 그들의 무례함에 무력하게 휘둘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오늘 제가 나눈 철학적 지혜와 심리학적 통찰, 그리고 실용적인 대처법들을 통해 우리는 스스로를 보호하고 우리의 존엄성과 자존감을 온전히 지켜낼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분명히 힘들고 지치는 순간도 찾아오겠지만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저의 진심 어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지치고 상처받은 마음에 작은 위로와 함께 새로운 용기와 지혜를 선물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제가 나눈 깊이 있는 이야기들을 다시 한번 차분히 곱씹어 보시고 여러분의 구체적인 상황과 마음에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되는 방법을 용기 있게 선택하여 실천해 보시길 강력히 권해드립니다. 작은 변화와 시도들이 모여 여러분의 삶을 더 평화롭고 더 단단하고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러한 실천은 단순한 대처를 넘어 여러분의 삶 전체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강력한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강하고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더 이상 타인에게 만만하게 보이지 말고 여러분만의 빛나는 가치를 당당하게 드러내며 여러분의 주체적인 삶을 힘차게 살아나가세요. 이 모든 과정에서 여러분은 더욱 빛나고 단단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하든 그리고 어떤 어려움에 직면하든 저는 항상 여러분의 편에 서서 변함없이 응원하고 지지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의 선택과 노력으로 더욱 아름답게 채워질 것입니다.